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아침기도 시간입니다. 예, 아침에 어, 또 지나간 음, 바, 어, 날에 칠월 오일 기막힌 묘비명에 대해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고린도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높은 자리에 오른 솔로몬과 마찬가지로 한정된 영역에서 그 인생의 출발이 밝고 희망찬 아침 같았지만 결혼관계의 돌이, 관계에서 돌이킬 수 없는 한 번의 그릇된 발걸음 때문에 자기 영혼을 잃고 남들까지 자기와 함께 파멸로 이끄는 사람이 많다. 솔로몬의 아내, 아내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하나님에게서 우상에게 돌려놓았듯 원칙의 깊이를 모르는 천박한 배우자는 한때 고상하고 진실했던 이들의 마음을 허영이나 부, 부도덕한 쾌락, 노골적인 아, 악으로 향하게 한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 솔로몬은 자기의 지혜와 감화력으로 아내들이 우상숭배에서 돌이켜 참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이끌 수 있으며 이런 식으로 동맹을 맺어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과 친밀하게 할 수 있다고 자신했다. 이 얼마나 헛된 희망인가. 이방인의 영향력에도 끄떡 없을 만큼 자신이 강하다고 생각한 솔로몬의 실수는 치명적이었다. 자신이 율법을 무시해놓고 남들이 그 신성한 계율에 존경을 표하고 순종하기를 바란다는 것은 치명적인 기만이었다. 선지자 오십사 쪽. 솔로몬의 배도라는 안타까운 사건을 우리 모두 그와 똑같은 위험을 피하라는 경고로 삼자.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라 불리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 그릇된 애정으로 타락하고 불행하게도 하나님께 버림받았다. 지상에서 가장 강력한 통치자가 자신의 욕정을 다스리는 데 실패했다. 솔로몬은 불 속에서 살아온, 살아나온 사람처럼 간신히 구원받았을지 몰라도 그의 회개는 산당을 제거하지도 돌, 돌덩이들을 철거하지도 못했다. 이것들은 그가 저지른 죄악의 증거로 남았다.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보다 정욕에 지배받기로 선택하는 바람에 그는 하나님을 욕되게 했다. 솔로몬의 삶은 자신의 비열한 행위를 감싸고 돌려는 사람들에게 기막힌 유산을 남기고 말았다. 우리는 선한 유산 아니면 악한 유산을 남길 수밖에 없다. 우리의 삶과 본보기는 축복이 될까 저주가 될까.
사람들은 우리의 무덤을 쳐다보며 저 사람 때문에 망했어 라고 말할까? 아니면 저분 덕에 내가 살았어 라고 말할까? 화잇주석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네, 어, 지금 이번 주일 거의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또 다큐멘터리 우리 한국의, 어, 옛날 역사 속에서 나온 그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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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적, 유, 유산, 유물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 거의 삼 대가 일기를 쓴 사람 한글로, 네, 옛날 글씨 한글로, 어, 천오백 년대에 그 세종대왕 돌아가시고 그 천오백구십 년 막 그런 때 나온 유품 중에, 어, 굉장히 많은 그, 어, 옛날 글씨로 쓰니까 이 책, 책이, 어, 붓글씨로 쓴 거라 오래되고, 어, 남아있는 것들을 무덤에서 이렇게, 어, 한 걸 보았습니다. 어, 그분은 삼 대가 할아버지도 일기를 쓰시고 그 아버지도 일기를 쓰시고 그 본인도 일기를 써서, 어, <coughs> 네, <coughs> 한글의 그 유적을 <coughs> 보여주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솔로몬은, 솔로몬은 자기, 어, 부인들이 가지고 온 그 신의 우상들로, 어, 남아서 그, 어, 다음 후손들까지도 그 피해를 보게 되는 경우가 됐습니다. 그 한, 한국말 그 일기를 쓴 분은 그 일기 속에 있는 한, 한국말 그리고 그 종이 재질 그런 것들로 인하여 후손들에게 또 대한민국 그 사람들의 그 명예를 이렇게, 어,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 솔로몬의 그 유족들은 이스라엘의 우상을 숭배하는 하나의 계기가 돼서 그 후로, 어, 어, 예루살렘 성전이 다 파괴되고도 아직도 남아있어서 어, 치욕이 되는 그런, 어, 삶을 살게 된 거죠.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어, 사랑을 우리가 오늘도 또한 우리 자, 자녀들과 손들에게 올바로, 어, 배울 수 있는 좋은 또 하루가 시작이 될 수 있기를, 어, 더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시고 성령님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도록, 예, 그렇게 하고 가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시 한번 어, 또 생각하고 지금 칠월 십육일, 네, 칠월 달이 이제 반 중간이 넘어갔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지금 성경학교에 한참 열중입니다. 예, 가까운 저희 어, 아이들, 아이들 성경학교는 그 여행을 떠나는 바람에 참석 못하고 본인들 교회에서, 네, 우리 가까운 한국인 교회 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어, 거기를 가는데 어제 여섯 시, 아, 네 시부터 시작을 하고 우리, 어, 저희 교회는 십 분 거리에 있는데 여섯 시부터 시작을 해요. 또 같은 이번 주일에. 근데 어제 우리가 병원을 두 시에 예약을 한 바람에, 어, 할아버지가 운전을 해주시는데, 예, 한국인 교회를 못 가고 여기 가까운 십 분 거리에 우리 병원에 갔다 와서, 예, 가게 됐는데 또한, 어, 아이들이 좋아하더군요. 왜냐하면 낯설지만 할머니 교회는 애들 작년에, 어, 참, 참석했던 있을 때 만났던 친구들을 만나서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전히 이제 한국인, 어, 교회에서는 한국말 영어로, 어, 또 좀 저녁에 늦게 들어와지만 여섯 시에 시작하면, 네, 네 시에 시작하면 좀 일찍 돌아올 수 있어서, 네, 그쪽으로 한, 한 군데 계속 가야 되는 상황이라, 아, 우리는 또 병원에서 잘 할아버지 약이 또 다시 리필을 해야 돼서 또 갔습니다. 그 오늘 이번 한 주일 동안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창조하신 우리 창조주 하나님 구속 우리 해주시는 구속주 예수님을 열심히 배울 수 있는 한 주일이 되기를, 우리도 또한, 또한 그 우리의 지도자들, 어, 이 미국과 대한민국의 지도자들 모든 상황을 아시는 우리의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예, 자유로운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기를, 예, 솔로몬이 제대로 된 하나님의 사랑과 율법을, 어, 실천하지 못했지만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께 맡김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공간과 시간 앞서 가시고, 예, 문을 열어주시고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어, 묘, 아, 묘하고 아름다운, 어, 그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에 감사하고 감동하고 기뻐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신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May God bless all of you. 예, 그래도 작년보다는 덜 덥다고 하네요. 네, 몸 조심하시고 마음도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함께 갑시다. 아멘.